신세계푸드에서 롤케이크빵 2개를 구입을 했습니다. 하나는 레몬 버터 파운드고 하나는 월넛 파운드인데요. 월넛 파운드는 650g, 레몬 버터 파운드는 620g인데요. 무게가 꽤 무겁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개의 가격은 14,000원입니다. 레몬 버터 파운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주 빵이 엄청 무겁습니다. 월넛 파운드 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얘는 더 크고 더 무겁습니다. 호두가 들어간 빵입니다. 하나에 7,000원입니다. 가격도 저렴합니다.
롤케이크 빵을 비닐을 벗겼습니다. 이것은 레몬 버터 파운드, 이것은 월넛 파운드입니다. 그러면 조금 잘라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앞에 있는 건 레몬 버터 파운드, 뒤에 것은 월넛 파운드입니다. 이렇게 끝에서 조금씩 잘랐습니다. 레몬 버터 파운드를 먹어보겠습니다. 이 빵은 레몬의 상큼한 향이 확 퍼지면서 그 버터 맛이 납니다. 그리고 빵이 굉장히 무게감이 느껴집니다. 월넛 파운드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월넛 파운드에는 호두가 들어있습니다. 이 월넛 파운드는 호두가 아삭아삭 씹히면서 빵의 촉감이 포근포근합니다. 그리고 달달합니다. 빵이 무게감이 있어서 아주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릅니다. 우유랑 곁들여서 먹으면 한 끼 식사로 부족함이 없겠습니다.